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금아씨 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날씨가 이제 태풍이 지나가고 나니까요.
네.
조금 서늘해졌어요.
이제 맞아요.
아침 저녁으로. 네.
이제 입추가 먼저 왔고 그 다음 말복이 지나가고 나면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요.
어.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선조분들이 얼마나 지혜로우셔요.
어. 네. 그러니까요.
네.
이 시기를 어떻게 딱 정확하게 아셔서 아침 저녁으로는 그래도 에어컨 안 틀어도 되고.
그쵸, 그쵸. 네.
네.
그래서 이 절기를 꼭 알아두세요, 여러분들.
그,
<laughs> 절기를 꼭 알아두세요.
아.
정말 너무 재밌어요.
네.
너무 재밌어요. 어떻게 이렇게 표현을 할까? 이런 생각.
음.
양띠 여러분들 봐드려야 되는데요.
네.
제가 가끔 이렇게 멍 때리거나 딴 데를 이렇게 약간 사실 약간 이렇게 쳐다볼 때가 있어요.
네. <laughs> 네.
받는 거거든요.
아, 뭘 받고 있, 계시는 중.
예.
아, 접신 중.
보고 있거나 봐드릴게요.
네네.
양띠 여러분들, 이미 독은 깨졌고 물은 흘렀어요.
<gasps>
이미 흘러갔어요.
네.
후회하지 마세요.
이미 일이 다 벌어진 상황인가요?
벌어졌어요.
어,
왜 잔에 물을 담았는데 물이 쏟아지면 다시 담을 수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말 조심하자.
네.
행동 조심하자. 언행일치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고, 또 이 와중에 잠깐 유라는 분이 계세요.
아, 네. You. 네.
정미생이시고 사월 이십사일 관재.
<gasps>
거봐요. 양띠분들이 독은 이미 깨졌고 물은 흘렀다.
네. 흘렀어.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어. 근데 이 유님은 너무 억울해. 왜냐면 내가 잘하려고 하는데도 사람들이 자꾸 시샘이야.
네. 어,
그러기 때문에 자꾸만 시샘을 내기 때문에 희한하게 자꾸만 관재가 끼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분의 팔자 자체도 운세 자체도 자꾸 들고 나요.
어, 원래가.
근데 예, 원래가.
네.
그리고 인간고력을 면치 못한다.
네.
유님은. 내가 믿을 사람이 없다 이 얘기예요.
음.
인간 풍파가 너무 많다.
네.
인간의 바람이 너무 많다.
아,
지겨워 지겨워. 사람을 믿을 만하면 또 나, 나를 뒤통수를, 또 사람을 믿을 만하면 내 쌍따귀를 때리고 미치고 팔짝 뛰어요.
네. 어머나.
그러니까 사람 믿지 마세요. 특히 유님은 걸려있는.
어쨌든 근데 이미 관재가 진행이 된, 아우, 안타까워라.
네. 그래서 나도 억울해 라고 얘기를 하시면 그 관재는 쏙 빠질 수가 있습니다, 유님.
네. 네. 어, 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관재에서 쏙 빠지게 해주실 거예요.
다행이네요. 천만다행.
억울해서 그래요, 이분은.
아,
너무 억울해.
억울하기 때문에 억울한 일은 좀 어, 면해 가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네.
특히나 올해는 우리 윤님 어, 큰 대운이 들어서 그렇거든요.
네. 네. 큰 대운이요?
여태까지도 그랬지만 큰 복이, 큰 대운이 들기 때문에 큰 대운이 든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사사로운 일까지 계속 끌고 가는 거예요.
안, 아!
관재가 끊기지 않아요. 이분은. 구설이 끊기지 않아요. 근데 특히나 이렇게 큰 운이 들었을 땐 더 그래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꼭 가까운 곳이나 아니면 아시는 선생님 계시면 꼭 가보세요.
아. 네. 네.
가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음. 관재를 좀 푸는.
네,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너무 안타깝긴 하네요.
네, 이번 관재는 잘 피해갈 수 있습니다.
억울하시다고 하시니까. 음.
그리고 우리 양띠신 분들 어, 이미 물은 흘렀기 때문에 주워 담을 수 없으니까 그것만 좀 조심을 하신다면 괜찮아요.
네. 네. 아.
그러니까 너무 위축 들어 있지 마세요.
어차피 다 벌어진 일이니까.
벌어진 일이니까.
네.
수면 위로 이제 드러나면 그때는 내가 내 할 말을 제대로 잘하시면 돼요.
네. 어.
이때는 이래서 이랬고 저때는 저래서 저랬고, 이거를 증거들이 있다면 다 모아놓고 얘기를 하셔도 좋고요.
네.
어, 아니시다면 뭐 뭔가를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그 분들한테도 조언을 얻으시는 것도 좋을 겁니다.
음. 네. 아.
네, 그렇게만 가신다면 어, 내가 억울한 누명은 안 쓸 거예요.
네. 음.
어, 억울한 누명 없어요.
네네. 제가 조금 느끼기로는 이미 다 이제 벌어진 사건, 사고들, 예를 들면 뭐 오픈을 해버렸어요.
네.
크게 투자를 해서.
네.
그런 분들 지금 굉장히 힘드실 수 있잖아요.
네.
네.
물은 이미 흘렀어요.
네. 이거 어떻게 이제 복구를 해야 되죠.
그러고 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든.
네.
네.
복구를 해야 되죠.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미 오픈했으니까 내가 일은 저질렀잖아요.
네, 일 저질러 버린 일.
네.
네.
그러면 내가 복구하려면 열심히 해야죠.
아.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그냥 열심히 해야죠.
네.
근데 여기에서 내가 억울한 게 있다면 그것도 풀어가면 되죠.
네. 음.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요즘 세상은.
아. 네네.
단순하게만 잘 풀어가신다면 괜찮고, 홍보를 좀 잘 하시든지 아니면 사람들을 끌어모을 수 있는 뭔가를 좀 하시든지 하신다면 괜찮아요.
네. 오. 네. 이벤트를 좀 열어보든지.
네, 괜찮아요.
네.
그게 손해는 아니란 얘기죠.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 네네.
곧 흘러갑니다. 언제? 구월 달에.
구월 달에.
네, 여기서 잠깐.
어. 네.
<laughs>
잠깐.
아이에이치 분이에요.
네네.
닉네임이 김희생이시고 마흔다섯 살이시래요. 시월 칠일이시고 금전운이 어떨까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네네.
이분은 금전이 원래는 망조가 들면 안 되시는 분이에요.
어.
근데 집안 내력도 그래요. 근데 어느 순간부턴가 가세가 기울어요.
네.
그래서 금전의 운기가 좋아야 되는데 올해는 특히나 더 힘들거든요.
어머나.
올해는 특히나 더 힘들다.
아우, 어떡해.
근데 올해만 힘드냐, 이거를 계속 안고 갈 거냐, 끊어내세요.
아.
어떻게 끊어내냐면 그런 끊어내는 방법도 많아요.
네.
원래는 본인의 운기대로 가지고 가셔야 돼요. 굵직하게.
네.
근데 지금까지 굵직하게 못 가져갔어요.
음.
가져갔다면 다 날라갔어요 하셨다면 지금부터는 끊어내세요.
네. 음.
끊어내시는 게 제일 좋고요.
네.
구월 달에는 또 다른 기회가 엿보여진다, 들어온다.
네.
근데 그것만 잘 끊어내라. 금전의 운기가 끊어지는 것만 잘 끊어내시면 다시 금전이 돌 수 있다.
네. 아.
금전에서 재물복으로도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잘 끊어내세요.
네네.
잘 끊어내신다면 아마 재수보는 한 달 되실 겁니다.
네. 구월 달부터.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네.
우리 양띠신 분들, 아, 계속 똑같은 말씀 드려서 죄송해요. 그렇지만 양띠신 분들 금전 쪽으로든 내가, 내가 발품을 팔아서 계속 움직이셔야 돼요.
아.
그리고 내가 직접 나서야 돼요.
네네.
그래야 일거리들이 해소가 되거나 승소가 된다.
음. 앞장서야.
자꾸 나오죠.
어, 네, 맞아요. 똑같이, 네.
양띠분들은. 그래서 하늘은 다 알고 계세요.
<gasps> 네.
그러니까 어, 똑같은 실수 반복하지 마시고 어, 흐른 물 못 담으니까 이번에 실수 한번 하셨다면 다음부터는 그런 실수 안 하시면 제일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양띠 여러분들 <laughs> 재수 많이 받는 한 달 되시고 재수나 많이 받으세요.
네. 네.
<laughs>
<laughs>
대감님 깃발이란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장군님 깃발이고 재수 많이 받으시고요.
네.
내가 노력한 만큼 해결이 가능하시니까 힘내시고 너무 위축들지 않는 구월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놓친 게 있죠.
네.
아차차?
<laughs> 아니요, 아니요.
지루하시죠? <laughs> 댓글란이 있어요.
네.
댓글란에 생년월일과 음력 기준이에요.
네.
그리고 궁금하신 거 한 가지 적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오반기 공수를 시간 나는 대로 이렇게 연결지어서 바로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